자, 이렇게 하면은요, 고추가 이렇게 바람에 자빠지지 않고 아주 어, 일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고추 밑에 고추줄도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고요. 자, 집게로 한 번만 딱 해갖고 원터치. 자, 이게 제일 빨라요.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아, 고추줄을 아주 쉽게 띄는 방법과 어, 고추를 꽉
꽉!
살짝 잡아주는, 그치, 살짝 잡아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살짝! 아우, 꽉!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나?
자, 좋지. 자, 아, 자기야, 고추밭 진짜 훤하다.
와, 멋진데?
야, 고추밭 훤하지.
야, 멋져. 어우, 어우, 멋져.
야, 진짜 깔끔하다.
야, 누, 누구네 밭이요. 겁내 멋져.
자, 제가 존경하는 이장님 댁에 왔고요. 자, 이제 고추 줄 띄는 시기가 됐고, 또 어, 어떻게 하면 고추 줄을 쉽게 띄고 좋은 방법이 없나. 자, 또 제가 또 좋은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작년에도 아, 찌기는 했는데 또 고추줄을 띄는 시기라 어, 모르시는 분들을 그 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고추가 줄이 있습니다. 줄. 자, 고추 줄은요,
왜 줄이냐?
이렇게 조그말 때 줄을 하나, 줄을 띄워줍니다.
두 줄이냐?
어, 줄을 띄워주는 이유는요, 왜냐면은 맨 밑에 있는 고추 줄을 띄워주는 거는요, 고추가 바람에 흔들리고, 어, 센 바람에, 비바람에 자빠지지 말라고 고추 줄을 띄워줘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맨 밑에 줄은요, 고추 겹순 위로 올라가게 쫙 잡아주는 역할이 아니라 고추가 넘어지지 않게 하는 줄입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고추 줄을 다 두 개씩 띄었어요. 다 두, 두 개씩 띄어가지고 빵끈이나 뭐, 뭐나 뭐나 해갖고 고추가 바람에 이렇게 넘어가지 않게 했는데요. 자, 오늘 사용할 고추 집게를 사용하시면요, 고추줄을 한 번만, 한 번만 왔다 갔다 해주세요.
응.
자, 이 넓은 밭을 이 줄을 가지고 두 번을 아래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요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는 게 훨씬 빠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 얼마나 편리해요.
그치.
자, 일단 고추줄은요, 밑에 말뚝이 하나를 딱 박았고요. 자, 여기 이 정도에다가 이렇게 일단 한번 감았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와서 또 여기에다가 뭐, 자, 일단 더 좋은 방법이 있긴 한데, 자, 일단 시범을 보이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아, 고추줄을 하나만 띄면 됩니다. 하나.
자, 기존에는 다 두 줄을 떼어가지고 뭐 빵끈이나 모르다가 양쪽에서 딱 잡아가지고 얘가 흔들리지 않게 하는 방법을 사용했죠. 자, 이번에는 맨 밑에는 한 줄만 띄고 그 위에는 뭐 두 줄 떼야 되지만 한 줄만 떼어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요. 어, 작년 정도에 나오기 시작해 가지고 어, 많이 사용을 하신 분도 있고 저도 많이 사용을 했고요. 확실히 편하기는 합니다. 근데 어, 거둘 때 약간 귀찮아서 그렇지 한번 사놓으면요 진짜 여러 해 쓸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호박 집게가 아니라, 호박 집게는 여기를 누르면 옆으로 벌어지는데 얘는 좀 틀려요. 생긴, 생긴 것부터가 틀리죠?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는데 조금 틀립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은요, 이게 고추 집게라는 건데요. 자, 여기 아, 모든 집게가 다 있는데 마찬가지로 끈을 물어주는 데가 여기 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봐봐. 자, 여기를 벌려 가지고요, 여기다가 넣습니다. 자, 두, 이게 줄, 줄이 두 줄이고 약간 두꺼우면은 잘, 어우, 안 움직인다. 가운데다가 이렇게 넓게 펴가지고 딱 물려만 주시면요 절대 어, 움직이지가 않고요. 자, 요거를 딱 잡아주, 세워서 이렇게 딱 끼워주고 여기 가운데다가 딱 잡아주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아주 센 바람이 아니면요 웬만해서 흔들리지 않고요. 자, 요거 바람이 불어도 요 빨래 찌, 아니 저기 고추 집게 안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만 해도요, 요거 하나로만 해도요 아주 어, 간편하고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딱 보면 음, 딱 하나 물어주고 물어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람이 불어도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겠죠. 자, 아주 아주 쉽고 편리하게 이렇게 고추를 어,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끼고 이렇게. 자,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물어주고 이렇게 껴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요 고추가 이렇게 바람에 자빠지지 않고 아주 어, 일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고추 밑에 고추줄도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고요. 자, 집게로 한 번만 딱 해갖고 원터치. 자, 이게 제일 빨라요. 제일 빠르지 다른 거 하는 거보다. 그죠? 뭐 초고속이 초고속.
그치? 매듭을 안 짓잖아, 우선.
어, 매듭을 안 짓고 그냥 집게 갖다만 어?
매듭 지면 오래 걸리지.
그냥 갖다가 그냥 끼워주기만 하기 때문에 진짜 이게 방법 중에서 최고 초고속으로 빠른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요, 또 제가 하나 말씀, 야, 자기야, 되게 빠르지?
응? 응.
여덟 개를 갖다가 눈 깜빡할 사이에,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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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할 사이에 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영상 중에 이, 이런 영상을 보시고, 야, 이 고추 집게 하나가 고추가 크면 다 지지를 어떻게 지냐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고추줄을 쫙 띄고 뭐 빵끈이나 뭐 양말목이나 뭐 다른 걸로 사용해서 묶었잖아요. 묶은 것도 똑같아요. 마찬가지예요. 왜 마찬가지냐면은 맨 밑에서만 바람 불고 그럴 때 좌우로 자빠지지 않게 하는 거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줄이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얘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위로 올라가서 줄을 두 번, 세 번 뛰기 시작하면요, 얘는 그냥 빼버려도 돼요. 얘는 어, 그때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작년에 그런 말이 있었어.
뭐,
요, 요 고추대가 이제 어지간히 크면 이거 찌개 꽉 끼는 거 아니냐.
응, 응.
이만큼만, 목대 이만큼만 키워보라 그래. <laughs> 어?
그럼요, 고추 대박 납니다.
목대 이만큼만 키워보라.
아, 고추가, 목대가 이 정도 나오면 건고추 기준 한, 한 칸은 딸 텐데, 그 고추,
꽉, 꽉 끼는 거 아니냐고 그러는 소리를 들었거든.
어, 고추가 여기에 꽉 낄 정도로다가, 고추가 이 군형에 꽉 낄 정도로다가 고추대를 키우면요, 대박입니다, 대박.
응.
야, 고추야, 그동안, 어, 고생했어. 고마워, 나한테 긍정적인,
그래, 웬만한 사람은 요만하게 목대 키우기 힘들지.
그렇지.
우리는 가능하고.
아, 우리는 지나치지.
우리는 꽉 조이지.
이, 꽉 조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벌어지지, 군형이.
그치? <laughs> 벌어져.
<laughs> 자, 어, 이 고추 집게가 필요하신 분은요, 자연팜 어그로. 자, 어그로가 아닙니다. 자연팜 아그로. 아, 제가 어그로 끌지 마.
어그로, 어그로.
아, 제가 이 영상이 뭐 어그로 끄는 건 아니고요. 아, 제가 진짜 존경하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형님이 이걸 갖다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팔았더니 올해 또 막 전화가 계속 오니까 또 <laughs> 판매하게 되시는 거지.
어, 어. 그치. 어, 그렇지.
응.
일단 그 형님이 조금이라도 판매를 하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자, 자기야,
응?
고추 맨 아래줄 띄는 방법, 이 방법보다 더 빠른 방법 없는 것 같지 않아? 제일 빨라.
간편하지.
어, 초간단, 초간단.
아, 이장님 이거 다 하고 가라고 그랬는데.
아, 그냥 다 했다고 그래, 여덟 개. 아, 여덟 개 다 했잖아.
<laughs> 야, 하려면 다 하고 가 그랬는데.
아, 이거 몇천 개 다 했어? 여덟 개만 다 하면 됐지?
이런.
아유, 일단 여덟 개는 다 했어. 여덟 개 중에서 한 개도 안 남겼어. 이제만 마무리 짓고 가자.
<laughs>
자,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따.
어, 그럼 되지. 거기 있는 거 다 했어? 그러면, 아, 줄 여덟 개 띄워놓고 다 했어요. 여덟 개 다 무너졌어요. 그러면 되지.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